그리고 촬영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전 강의에서 시대의 공기까지도 찍고 싶다라고 얘기했었던 분이 바로 암살 촬영 감독의 김우영 촬영 감독님이십니다. 이 김우영 촬영 감독님은 시대를 그대로 재현하고 싶어하는 의도가 있었고, 그 다음에 각 캐릭터의 색깔을 그 시대 안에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려고 했었던 그 노력, 과거 씬과 현재 씬의 그 차이를, 영상적인 차이, 그 색감에 대한 차이를 굉장히 크지 않게 굉장히 작은 디테일로서만 표현을 하려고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과거 씬을 찍으실 때 카메라 렌즈 앞에 여성이 입으시는 그 스타킹 있지 않습니까? 그것을 굉장히 늘리셔서 그 앞에다가 달아서 촬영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, 그런 것들이 바로 그 시대, 그 감정, 그 느낌을 어떻게 비주얼화할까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과 끊임없는 도구들을 찾는 그 과정에서 만들으신 것 같습니다. 캐릭터별로 잠깐씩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. 하정우 씨가 연기한 하와이 피스톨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, 이 하와이 피스톨이라는 캐릭터도 당시에 실존에 있었던 사건의 그 인물에서 이제 영화화한 그런 캐릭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때 당시에 20대 청년들의 작은 모임이 있었는데, 그 모임이 바로 나라를 배신한 자기 아버지를 동료인 친구가 대신 가서 죽이는 그런 모임이 있었던 그 실제 일을 영화에서 가져와서 그 안에 있었던 한 명의 멤버라고 설정한 인물이 바로 하와이 피스톨입니다. 거기서부터 시작된 캐릭터이다 보니까 하와이 피스톨이라는 내면이 굉장히 쓸쓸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무정부주의자적인 어떤 그런 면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. 그리고 또 수많은 캐릭터들이 많이 있지만 역시 제가 연기한 염석진을 빼놓을 수가 없죠. 이 사람은 독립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무장투쟁을 하는 독립운동가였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요. 하지만 일본군에 잡히고 나서 고문과 갖은 협박과 회유를 통해서 아, 내 조국은 절대 독립할 수가 없는 조국이구나라는 것을 그때 당시에 알은 염석진이었죠. 젊은 염석진. 그러다 보니 본인이 살기 위해서 이럴 바에는 열심히 살아서 보란 듯이 한 번이라도 좀 잘 살다가 가야 되겠구나라는 마음으로 변질이 된 인물이죠. 그러다 보니까 영화상에서 나오는 김구 선생님이 이끄는 그 단체에 들어가서 일본군의 첩자 노릇을 하게 되죠. 이 늙은 염석진이 마지막에 하는 말이 너무나도 이 영화의 주제와 이 영화의 키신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해방될지 몰랐으니까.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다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대사는 아마 제가 나이가 한참 들어서도 지금까지 찍은 영화 중에서 지금까지 찍은 작품들 중에서 어떤 대사가 제일 많이 기억에 남냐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아마 이 대사를 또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역시 빠질 수 없는 부분이 암살의 미술과 의상인데요. 당시 미츠코시 백화점을 실제로 재현을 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세트장 안에서 그 1, 2층 규모의 큰 미츠코시 백화점 내부를 모두 지었습니다. 1층에는 상점들이 있고 2층에는 웨딩 홀이 있는 그 큰, 정말 진짜 제가 여태까지 봤었던 세트 규모 중에서 가장 컸었던 세트였는데요. 거기에 당시 미츠코시 백화점을 재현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유성희 미술감독님의 큰 어떤 그런 성과가 아닐까. 처음 그 세트장에 들어갔을 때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모든 벽면을 다 무늬목으로 다 바르시고 모든 세세한 조각까지도 다 하시고 카페트며 상점이며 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소품이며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재현을 하셔서 배우들이 들어갔을 때 진짜 첫날 연기하는 것보다도 사진 찍느라고 <laughs> 바빠서 참 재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물론 그 안에 수백 명의 연기자들 또 보조 출연하시는 분들의 의상까지도 하신 조상경 의상실장님도 너무나도 대단하시죠.
당시의 의상을 모두 만드셔서 액세서리까지, 모자까지, 신발까지 모두 완벽하게 재현하신 그분들의 노력은 영화를 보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즐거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요소 중에 가장 큰 요소이죠. 자, 지금까지 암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물론 암살 기억을 하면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은 시간상 더 많이 드릴 수는 없고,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만 가지고 다시 한번 영화를 보시면은 훨씬 더 깊이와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이정재만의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만의 방법으로 더 재미있고 깊이 있게 영화를 감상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OVER THE RECORD 이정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